근데 더 먹고 싶어.
미치겠다.
기다려. 일로 와. 일로 와. 야, 누가 먹어, 너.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안 돼. 기다려.
먹어. 오, 사, 삼, 이, 일. 굴마.
질서 정연하게.
또, 또, 또.
야, 이리 가져와라. 니 안, 아, 너 싫어한다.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알았어. 기다려. 아유, 잘 먹네. 다 먹었어? 샤넬, 이리 와. 맨 먼저 먹고 꼭 엄마 거 뺏어 먹으려고 그래, 샤넬. 샤넬, 샤넬. 이리 와, 너. 이리 와. 안 돼. 엄마 거 왜 뺏어 먹으려고 그래. 어? 아이, 잘 먹네. 잘했다. 다 먹었어? 잘했어. 자, 다 먹고. 알타 앉아. 기다려. 앉아. 준비됐어? 소피. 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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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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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가자. 가자.
네가 민국이야? 네가 민국이? 씨. 소피야.
자. 아, 아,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산책 갔다 와서 힘들어. 아이, 힘들어. 아이, 힘들어. 힘들어. 지쳤어. 아유, 지쳤어. 냄새 맛있게나? 냄새 맛있게나, 샤샤?
알토, 또.
이리 와, 알토 이리 와.
그렇지. 공은 두고 와.
어, 알토 이리 와. 공 가져와. 아유, 냄새 좋아.
에이, 냄새 좋아.
공이나 던져 이거 같아.
공 던져줘? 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먹어! 밥 먹어. 여기 있다. 소피. 자, 너는 여기. 먹어. 밥 먹어. 소피, 밥 먹어. 밥 먹어. 식사 먹어. 공칠 밥 먹어. 자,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그렇지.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네. 잘 먹어. <gasps> 벌써 다 먹었어. 민국이는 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 어? 왜 이렇게 빨리 먹었어? 기다려. 자기 것만 먹어. 자기 것만. 다 먹은 사람, 다 먹은 강아지는 기다려야지. 기다려. 기다려. 아유, 착해. 그렇지. 아유, 착해. 아유, 잘한다. 저리가 안 돼. 엄마 거 뺏어 먹으면 안 돼. 저리가. 기다려. 샤샤 기다려. 안 돼. 뒤로 가. 뒤로 물러. 다 먹었어? 더 먹고 싶어? 기다려. 그렇지. 소피 천천히 먹어. 에이, 엎드려서 먹어. 음, 잘 먹네. 샤샤 기다려. 네 거 아니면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아이, 잘했어. 자, 아우, 잘 먹었어. 아우, 다 잘 먹었어. 하나도 없이. 다 남겼네. 아우, 다 남겼네. 다 먹었네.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네. 그렇지. 잘했어. 아우, 잘했어. 밥도 잘 먹네.